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시기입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과 구독 버튼 체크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빵시기 멤버십 가입 안내입니다. 자, 1990원입니다. 2990원이 아니고 1990원으로 빵시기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빵시기에게 많은 힘을 좀 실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어저께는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10분이나 오셔가지고 좀 많이 저를 도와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자, 오늘도 또 열심히 또 제가 방송을 또 진행을 해야겠죠. 미국의 움직임이 조금 수상합니다. 자, 현재 미국 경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미국 경제가 난리가 났습니다. 자, 트럼프의 재선이 사실상 물 건너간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자, 2분기 연환율 미국 성장률이 마이너스 무려 33%나 나왔습니다. 이야, 뭐 대단한, 이거 망하는 거 아닙니까? 자, 이 수치는 비교를 해보자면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집계낸 이래 최악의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금융위기 때도 마이너스 8.5% 정도였다고 하고, 세계에서 제일 경제가 탄탄한 독일도 마이너스 10.1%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생산 소비 투자가 6개월 만에 코로나 여파를 회복하나 이러고 자빠졌고요. 1, 2분기 선방을 했다고 하고요. 황당한 소리라고 자빠졌어요. 6개월 만에 생산 소비 투자가 트리플 플러스라고 하고 자빠졌습니다. 아이고, 대단합니다, 대한민국.
자, 통계청 자료인데요. 또 장난질을 하고 있는 듯 합니다. 자, 지금 실물 경제가 어떻습니까? 다 난리나고 자살을 하고 다 지금 폐업을 하고 싶어도 못하고 난리가 났는데, 거기에다 전 세계에서 그래도 베트남 같은 나라라든지 몇몇 나라들이 방역을 잘해가지고 거의 확진자가 없었는데 다시 코로나 확진자가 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전 세계가 난리가 났는데 대한민국만 정상적인 국가라고 저러고 자빠졌어요. 참 이건 뭐 중국이나 북한보다도 한술 더 뜨는 나라입니다. 문재인이 대단합니다. 대단해. 국민들이 자꾸 속아주니까 그러는 겁니다. 이것들이 재미 붙여서 국민들이 아니야 라고 난리야. 한마디만 하면 열마디라고 난리에 쳐야지 저것들이 하나마나한 소리를 안 할 텐데 계속 저렇게 쇼를 하고 자빠졌어요. 이 말이 됩니까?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만 가장 청정국가고 가장 경제가 좋아지고 있대. 자, 미국이 북한과의 쇼를 통해 갖고 대한민국 특히 보수 쪽에 얼마나 많은 악영향을 미쳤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재작년에 지방선거 때 싱가포르에서 느닷없이 지방선거 하루 전날 트럼프와 김정은이가 회담을 하는 바람에 보수 쪽이 완전히 폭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올해는 어땠어요? 문이 다 죽어가는 상황에서 트럼프하고 문재인하고 전화통화해갖고 진단키트 사기쇼 하루 만에 FDA 승인을 내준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60만 개 수출을 하느니 그래가지고 24시간 그냥 풀 그냥 대서특필을 하면서 이렇게 문을 띄워가지고 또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이 문재인이가 물밑에서 트럼프에게 돈을 매기고 돈에 환장한 트럼프가 또 쇼에 응해주고 이래가지고 지금 보수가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이번에 또 황당한 짓거리를 하는 듯 합니다. 지금 현재 미국에서 뭐 트럼프가 된다는 그런 거두절미하고요. 지켜보십시오. 지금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 캠프 쪽에서 미북 정상회담을 추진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것들은요. 쇼의 끝은 어딥니까? 자, 트럼프가 할 수 있는 건 백신 개발이라든지 그것도 사기죠. 자, 아예 코로나로 코로나가 확 퍼져가지고 선거가 미뤄진다든지 아니면 선거를 제대로 못한다든지 아니면 대북쇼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외교 라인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아이고 뭐 상당한 종북으로 다 올맨발을 교체해 놓지 않았습니까? 자, 이런 마당에 물밑에서 미국과 돈 좋아하는 트럼프와 돈을 또 잘 갖다 바치는 이 종북 세력들, 이런 애들하고 같이 북한과 미국 간의 사기쇼를 또 한번 해서 하나 끈을 한번 이어볼까 이렇게 지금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돈으로 트럼프를 꼬드기고, 자, 트럼프는 재선의 마지막 기회로 북한과의 쇼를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이런 쇼를 한다고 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또 홀가닥 넘어간다면 이건 정말 국민들도 제정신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나라가 현 상태에서 다시 원복을 해서 제대로 된 시스템으로 한다고 해도 굉장히 힘든 그런 나날이 펼쳐질 텐데, 지금 계속 보면요, 난리도 아닙니다. 개헌하겠다, 뭐 미국에서는 북한하고 쇼를 하겠다, 외교 라인은 다 종북으로 맞춰놓고 돈으로 다 바르려고 하고 있죠. 뭔가 투명하게 정말 실력으로 나라를 발전시키는 게 아니라 거짓말과 선전, 선동질로 자꾸 하나하나를 틀어막으면서 이 나라를 망쳐가고 있는 이 종북 세력들 막아야 합니다. 자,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